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교복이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사람들은 의식하지 말아요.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내 개성이 사는 세상이에요. 자신을 만들어봐요. 춤을 추고 싶을 때는 춤을 춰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춤을 춰봐요. 이렇게. 앞도 와리와리. 뒤통수가 이뻐야만 빡빡 미나요. 난 뒤통수가 안 예뻐도 빡빡 밀어요. 그러나 주위 사람 내 머리를 보며 한마디씩 하죠. 너 사회 불만이냐? 옆집 아저씨 반짝 대머리 머리로 저 머리 감추려고 애써요. 억지로 빗어 넘긴 머리 약한 모습이 감추지 마요. 빡빡 밀어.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교복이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하게 괜찮을 텐데 사람들은 의식하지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나는 이 세상이에요. 자신을 만들어봐요. 하고 싶을 때는 노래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노래해요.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 다 같이 노래해봐요. 이렇게.
나 홍보쌤 하세요?
홍바스 어 이래. 아니 아니 마지막 하나 남았어. 나 이래 하고 싶은 거야 이래.
바보 구십팔 초.
우와.
나 단군 할아버지.
어. 아 그거? 그래. 이래 십팔 번 나온다.
아름다운 이 땅에
팔구구. 팔구구 하고 시작 눌러볼래?
팔구구. 여기?
어.